빰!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어, 오늘 일요일인데 오랜만에 잔업을 합니다. 그래서 잔업 주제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얘기할까 잠깐 고민을 했는데, 뭐 항상 유튜브 하다 보면 그게 뭐 크게 소재 걱정거리는 없는 게 이렇게 이것저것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로직님인가 제 유튜브에 간간히 댓글 달아주시는 분인데 그분이 그런 뭔가 저출산에 대해서 이것저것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나도 한번 얘기를 하고 싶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빠세. 우선 로직님이랑 저랑 이게 근본적으로 관점이 가장 다른 게 뭐냐면, 저는 일단 애새끼를 진짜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저는 애새끼를 진짜 좋아해요. 특히 뭐 유튜브에서 말했죠. 저는 좀 절 닮은 좀 딸을 낳고 싶거든요. 그래서 딸이 나를 닮으면 재미는 있을 것 같아, 애가. 그래서 맨날 이 딸이 막 하다가 아빠 씨발 욕하면, 아, 욕하지 마라 욕하지 마라 하면 아빠도 욕하잖아. <laughs> 아빠가 잘못했다 얘야. 막 이렇게 뭔가 재미는 있을 것 같아. 딸이 나를 닮았으면 좀 골 때릴 것 같거든. 근데 기본적으로 저는 애를 낳으면 어, 이게 저는 이 애 낳는 건 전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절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에 대해서 제가 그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는 이유가, 제 친구들 장가 많이 갔거든요. 제 친구 다 대학생 때 결혼한 친구 좀 많아요. 그래서 제일 큰 애가 덕무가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엄청 커. 다 컸어. 그래서 걔 보면 약간 뒤처진 게 느껴진다니까요. 그래서 이거 되게 공감할까. 제 나이 또 이렇게 제가 서른일곱인데 친구들 보면 친구들 애가 이렇게 다 컸어요. 이제 그거 보면 굉장히 뒤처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일단 그게 뒤처지는 생각을 일단 둘째 쳐두고, 친구들을 보면 저는 그래서 다행히도 제 친구들이 애를 낳은 거, 결혼은 전부 다 하지 말라고 해요. 맨날 술 먹으면 야 씨발 결혼하지 마라 <laughs> 맨날 야 너희는 씨발 결혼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애들 전부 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애를 낳은 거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친구는 저는 한 명도 없었거든요. 다들 이렇게 술 먹으면서도 그래도 막 이렇게 덕마보다 먹으면 덕무 존나 이쁘다고 막 이러고 애들 다 이뻐한단 말이에요, 애들은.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보면 저는 사실 저랑 동갑인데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내가 내 친구들 보면서 많이 배운다고. 저한테 굉장히 많은 그런 가르침을 주거든요. 그 친구들은 분명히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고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어제도, 어제도 얘네들 한 다섯 명 다 모였어. 미친개하고 전가하고 이제 먼 데서 다 내려 딱 모여가지고 어제도 다섯 명 노래방 가서 노래 불렀는데, 아, 이 노래방이란 말인가 사람들이 좀 약간 오해할까 말해준데 노래방이 아닙니다. 노래 연습장, 노래타운 가가지고 <laughs> 남자 다섯 명이서 노래방 주구장창 불렀는데, 아, 이것도 좀 재밌는데 이것도 나중에 얘기해줄게요. 나중에 얘기해주고, 뭐 결론적으로 저는 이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결혼이라는 거, 출산을 한다는 게 굉장히 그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저를 더 그냥 좀 긍정적으로 봐요. 애를 낳는 것 자체에서. 그래서 일단 이 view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 그래서 결혼이라는 것 자체를 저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진 않거든요. 근데 그게 결혼을 사람들이 이제 항상 말한 거, 방금 전 말한 것처럼 배대시 항상 부정적인 것들이 올라오는 그 원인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을 간다는 것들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그게 제가 봤을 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가 그냥 사회적으로 애를 낳고 산다는 게 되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고, 두 번째가 뭐냐면 세상이 그냥 너무너무 재밌다는 것들이에요. 이 두 가지 뭔가 좀 상반된 문제, 이 두 개 때문에 애를 낳고 살기가 굉장히 힘든 겁니다. 뭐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우선은 많은 사람들은 공감하기 힘들겠지만 저는 사실 지금 세대가 가장 재밌고 살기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많은 사람들이 뭐 헬조선이라 말하면서 고통을 받고 핍박을 받고 있고 뭐 실제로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체감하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지금이 올해가 이천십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 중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태어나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언제 태어날 것 같아요? 저는 외래 조금 더 늦게 태어나고 싶어. 어, 제가 그러니까 외래 팔십, 그러니까 팔십사 년 이월생이거든요. 제가 팔십사 년 이월생인데, 근데 만약에 내가 태어날 수 있으면 난 그래도 한 이천십구 년에 전 태어나고 싶어요. 이천십구 년에. 지금 태어나면 딱 좋을 것 같아. 그게 헬조선에 이게 딱 한참인 피크인 왜 이천십구 년에 태어나고 싶냐면, 실제로 뭐 그래요. 뭐 앞으로의 자본주의 사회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가 옛날에 황가장이랑 했던 얘기거든요. 그래서 야, 우리 백 년 뒤에 태어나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저는 그때 생각한 게, 야, 내가 백 년 뒤에 태어났으면 지금 이제 한참 시작하자 왕좌의 게임이라던가 이런 드라마도 그렇고 내가 재밌게 봤던 영화들 막 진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그리고 데이미언 셔젤 막 위플래시, 라라랜드 이런 것들이 존나 쌓여있을 거 아니냐고. 그러면 야, 우리 나중에 지나서 보면 그런 거 진짜 엄청 쌓여있는 거 다 볼 수 있잖아. 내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냥 저는 사실 그래요. 사람마다 관점에 따라 다를 건데, 저는 이게 지금까지 와서 그 문명이라는 것들이 계속 좋은 방향으로 그래도 이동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게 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단적으로 지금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뭐 헬조선을 들먹걸 때 가장 많이 갖다 대는 게 현재 베이비붐 세대들이랑 비교를 하잖아요. 그때는 뭐 이렇게 집 걱정 없었다, 대학교 걱정 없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때 시대에 태어날 수 있다면 산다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싶어요. 왜 일단 그 시대는 어, 스마트폰이 없어. <laughs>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그런 쪽에서 풍요로운 것들, 풍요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 시대 때가 그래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좀 약간 편차가 없이 살 수 있었다는 것들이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 시대에는 자기보다 잘 사는 사람은 비교 대상을 우리가 볼 수가 없었어. 왜 에스엔에스가 없었거든. <laughs> 그래서 뭐 결국에는 완벽한 나라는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뭐 그 베이비 부머 세대를 한참 이렇게 오팔육 세대 한참 있었던 그 옛날보다도 전 지금이 낫다 생각해요. 지금 태어나는 게.
그러면 한참 더 뒤로 가가지고 뭐 조선시대 최고의 성군이 살았다는 뭐 세종 이때 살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근데 사람들이 이때랑 또 비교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좋은 것만 들고 와서 비교를 하는 거거든요, 항상. 그래서 외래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옛날에서 태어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인생이 굉장히 극단적인 하드코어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 하나에 인생을 걸어보고 싶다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그런 사람들이 진짜 전국시대에 태어나서 <laughs> 살아가지 않는 이상, 그렇지 않은 이상 저는 지금 세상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세상이 이런 식으로 좋아지고 즐길 거리가 많아지다 보니까 첫 번째 가장 큰 게 옛날에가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식을 낳고 가정을 이루면서 느끼는 그런 기쁨보다도 누릴 수 있는 기쁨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냥 스마트폰 하나 있어 이거 재밌잖아 그냥. 그리고 유튜브 가서 그냥 악플만 달아도 얼마나 재밌어. <laughs> 그래서 일단 뭐 전 달아본 적은 없지만 뭐 그 재밌어서 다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 사람들은 뭐 그런 것도 뭐 재밌고 찾으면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뭔가 자녀를 구성하고 이런 것들이 후순위에서 밀리게 되는 것들인데, 근데 이 세상이 재밌어지는 것과 함께 사회적으로 힘든 것들이 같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야. 저는 제 고객들한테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뭐였냐면 어반님은 왜 결혼을 안 해요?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 고객님 오랫동안 저랑 이렇게 고객님 같은 분, 특히나 저는 뭐 지금에 와서는 그냥 제 일만 하거든요. 그냥 돈 관리한 것만 이렇게 하고 마는데 초창기 고객들 중에서는 이게 사적인 대화도 많이 하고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제 성향을 아니까 아니 그렇게 애새끼 좋아하는 사람들이 왜 결혼을 안 해요? 라고 말했는데, 그때 제가 했던 말이 뭐였냐면 내가 조금 더 좀 이게 내가 원하는 나에 근접하게 된다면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냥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좀 더 내가 원하는 나를 완성시키고 난 다음에 결혼을 해야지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까 말한 것처럼 세상이 좋아지면서 사람들의 의식도 높아지고 사람들의 기대치도 높아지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애 키우는 게 장난 아니야. 그래서 나도 덕무 이런 애들한테 물어보면 기본적으로 두 명 키우면 사교육비 백만 원 깨지거든요. 그게 절대로 많이 깨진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덕무한테도 물어본 게, 야, 사교육비 이런 거 그냥 절감을 해갖고 너희들 그냥 노후자금 챙기게 더, 더 낫지 않냐. 그게 맞잖아. 지금이 옛날이랑 달라갖고 뭔가 그런 사교육에 막대한 인풋을 꼽는다고 해서 이것들이 이 아이의 생애소득의 증가로 이어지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덕무 아빠 한 얘기 들어보면 그거 아는데, 자기도 아는데 근데 이걸 보낼 수밖에 없대요, 요새는. 왜 그러냐면 요새는 학원도 보면 그래. 채영이가 그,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아, 이름 말하면 되나? 일단 뭐 일단은 뭐 얘기했으니까 그냥 가는 건데, 이 덕무 딸내미거든요. 걔가 미술을 되게 좋아한대. 미술학원 가는 거를. 근데 미술학원 가면 뭐가 재밌냐 물어보니까 그냥 그렇대.
얘가 <laughs> 미술학원 가면 요리를 배워서 오는데 그 요리를 배운 게 재밌다고 하는 거예요. 야, 미술학원에서 왜 미술학원에서 요리를 가르쳤는데 요즘 학원들이 전부 다 이런 추세로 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교육비에 대한 사람들이 이게 지출을 이게 조금씩 주려고 하니까 그냥 태권도 같은 데 가르쳐도 태권도에서 막 스키 같은 걸 막 가르쳐. 스키장 가서 막 이런 것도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오히려 재밌어서 가고 싶게 만들어놔요. 그래서 여기 가서 사람을 만난 것도 있지만 채영이도 아까 말한 것처럼 그림 배우는 게 재밌어. 왜? 그림 그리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요리를 가르쳐 주거든. 그게 재밌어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가고 싶게 만드니까 애들이 아빠 가고 싶어요라고 말하면 부모 마음이 <laughs> 거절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laughs> 이런 식으로 되다 보면 거의 뭐 사교육비로 한 둘 끼우면 백만 원 깨져도 이게 적게 깨지는 거거든요. 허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러다가 사교육비를 줄일 수도 없을 뿐더러 고-, 뭐 고기에 뭐 기본적으로 이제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건 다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버지의 허들이 <laughs> 진짜 씨발 존나 높아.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내가 이게 좋게 말하면 좋은 아빠가 될 자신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게 결국에 보면 내가 원하는 나에 좀 접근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결혼하겠다는 말은 그냥 쉽게 말하면 돈을 존나 많이 번다면 그 다음에 하겠다는 얘기였단 말이야, 이게. 오늘 그 굉장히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뭐 결론은 그래요. 그 출산율이 낮은 이유, 왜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하니까. 그리고 결혼을 해도 이 애를 안 낳는 이유, 그냥 힘드니까, 사람들이 힘드니까 애를 안 낳는 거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못 낳는 거죠. 저도 그랬잖아요. 저도 못 낳는 거예요, 애를. <laughs> 결혼을 왜 안 해요? 라고 사람 물어보지만 나 일단 집이 없단 말이야. 제 친구들 보면 뭐 미친애도 그렇고 제 주변에 여자애도 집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 그래서 하, 벌써 어떻게 집을 사는지 <laughs> 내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가지고 있는 애는 가지고 있더라고. 결혼할 애 준비를 하는 애들은 다 가지고 있더라고. 근데 뭐 저는 뭐 사실 뭐 집도 없고 그렇다 뭐 흥청망청 쓰고 다녔거든. 나는 외국 나가면서 또. 근데 나도 당장 근데 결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일단 집부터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이게 말처럼 쉽나. 그러니까 일단은 뭐 제가 봤을 때 이런 뭔가 저출산이란 문제를 이렇게 해결을 하고자 하잖아요. 그러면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사회적인 분위기를 좀 환기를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세상이 이게 문명이 발전되면서 이게 더 재밌어지는 걸 우리가 막을 수는 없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이렇게 오해를 하지 말아달라는 게, 이게 문명이 발전하면서 그게 무조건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실제로 지금 대한민국 보도라면, 그 보도라면 <laughs> 일단 보면 그런 뭔가 소득의 불균형이나 양극화가 점점 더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점점 더 심해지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해결하는 것들이 우선인데, 다만 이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다룬다고 해서. 그래서 일단 이것들은 사회적인 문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일단 요거는 제쳐두고, 그러니까 뭐 그런 의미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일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사회적인 분위기의 환기라는 것들이죠. 당장 사람들이 결혼을 못하니까 애를 못 낳잖아요. 일단 결혼하기 쉬운 분위기, 그런 사회적 분위기의 환기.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결혼 비용 같은 것들에 대해 갖고 뭔가 허들이 너무 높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환기를 시켜야 된다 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삶의, 사람의 그런 삶의 기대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높아진 이유가 그게 어느 명품 사장이 한 말이 있어요. 대한민국 보고 대한민국은 남자의 허세랑 여자의 허영이 절묘하게 크로스된 곳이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뭔가 허례허식도 엄청 강하고, 그리고 뭔가 자기의 실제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생활 수준에 비해서 더 높은 것들 다 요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일제도 얘기했지만 결혼 비용이 일 분이 우리나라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부터 일단 해결을 시키고, 일단 뭐 결혼을 일단 많이 해야지 해결이 되는 건데, 근데 뭐 요즘 추세로 봐가지고 뭐 인터넷 돌아다니면 여자들이 전부 다 결혼해주지 마세요 이런 분위기니까 뭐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어떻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거 굳이 그런 부분들이 아니더라도 좀 어떤 게 있냐면 전반적으로 사회적으로 이게 결혼을 했을 때 우리가 돈을 안 들이고 풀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애를 키우는데 돈을 안 들이고 이게 조금 편하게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이게 저는 국민들의 전반적인 의식이라고 보고 있는데, 일전에 뉴스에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음 애한테, 그러니까 임대 아파트 사는 애들을 보고 그걸 뭐 놀린다고 하더라고요. 임대 아파트 산다고. 그래서 무슨 거지라고 이게 놀리는 것들인데, 따지고 보면 이런 것들이 보면 이거는 뭐 정부에서 만들어낸 게 아니야. 뭔가 뭐 양극화나 이게 뭐 경제 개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주도하는 뭐 그 정부의 탓을 돌릴 수 있다 치자. <laughs> 근데 이런 의식들의 문제들은 사실 우리 모두가 만들어낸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뭐, 애, 이렇게 어, 애새끼가 어떤 애를 가지고 놀려 못 산다고 그러면 그 애의 부모를 데리고 와서 뭐 죽방을 날리는 법안을 통기를, 통과를 시킬 수는 없지만서도 이런 것들에서 우리 모두가 굉장히 부끄럽다는 생각을 먼저 가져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사회적인 환기는 전반적인 이런 부분을 전부 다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들이지 않고도 애를 키우는데 그렇게 이게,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 리 대표라고 계시는데 그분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업계에서. 그분들은 맨날 하는 말이 그 사교육비 같은 데 지출하지 말라고. 그래서 그걸로 그냥 연금 챙겨갖고 애한테 햄버거 하나 더 사주라고. 아, 햄버거를 더 사주라는 얘기는 그분이 하지 않아서 제가 한 말이에요. 방금. <laughs> 그래갖고 물론 그분이 운영하는 메리츠 코리아 펀드는 이렇게 뭔가 성과 별로 좋지 않지만 그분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좀 맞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분이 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의 그런 사회적인 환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뭐 서울에서 뭐 굳이 차를 뭐하러 타고 다니냐. 그래갖고 나 자기는 뭐 이렇게 영어 단어 이런 거 들으면서 지하철 타고 다닌다 이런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사회적 분위기의 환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모두가, 우리 모두가 이제 의식으로 이제 뭔가 이렇게 대동단결을 하게 되면 그래도 돈을 안 들이고 좀 더 애를 키우기 쉬운 환경을 조성하는 게 가능하니까 일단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 사회적 환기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뭐냐면 저는 이게 제가 입법부에서 일을 한다면 이게 법안을 좀 발의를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저출산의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유럽에서 먼저 겪었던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뭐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이런 저출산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을 했잖아요. 일본도 그렇고. 근데 이것들을 해결한 나라, 뭐 각 나라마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겠지만서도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아동수당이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아동수당을 확대해야 된다는 것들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좀 약간 미혼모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는 더 강하게 지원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뭐 미혼모 자체가 많이 없기도 하지만서도 어, 일- 일부 나라 유럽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이제 미혼모가 굉장히 많잖아요. 전체 출산의 거의 뭐 평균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미혼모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미혼모 같은 경우는 나라에서 지원을 굉장히 많이 잘해줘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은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자가 혼자 이렇게 애를 키워도 그때는 뭔가 지금 같은 경우에 더 많은 그런 그런 혜택의 확대 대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좀 보고 있고, 그리고 그것 말고도 좀 어떤 부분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게 법안들을 발의한 부분 굉장히 빡대가리처럼 발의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합리성이 전혀 없는 것 같아. 제가 그걸 언제 느꼈냐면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뉴스에서 그, 그 어린이집이죠. 어린이집 그 보육비를 나라에서 대주잖아요. 지금도 아마 대주고 있을 거예요. 옛날에도 전액 무료였고 지금은 지금 뭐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나라가 아니구나. 이게 조금씩 다른데 어떤 데는 전액이 되는 곳도 있고 어떤 데는 뭐 첫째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둘째부터 전액 무료 이렇게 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내가 어디서 잘못됐다 느꼈냐면 그 전업주부들이 제일 많이 맡긴다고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욕을 오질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욕을 오질나게 할 부분이 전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게 왜 그랬냐면 기본적으로 뭔가 이제 육아수당 같이 이게 뭐 보육수당을 이렇게 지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보통 그걸 국가에서 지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국가에서 지급을 하는 거면 예를 들어 보육원을 안 보내도 되는 사람이 있어. 집에서 이제 엄마가 돌볼 수가 있어. 그러면 그 이게 보육원을 맡겼을 때 오십만 원을 이제 보육원에 이게 꼽아준다면 보통 그런 식으로 거래를 하니까 애, 애를 이제 혼자 집에서 그러면 사십만 원 현금으로 줘야 돼. 난 그게 맞다고 보거든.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단 말이야. 그러면 안 맡기면 손해가 돼버리는데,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맡겼다고 전업주부 제일 많다 그거 갖고 욕을 오질나게 했어요. 가뜩이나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 오이시디 기준으로 그 맞벌이율이 오이시디가 한 육십 퍼센트 되거든요. 대한민국은 근데 그 절반 수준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전업주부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당연히 그럼 당연히 많지. 근데 그거 가지고 애 많이 맡긴다고 오질나게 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도 자체가 합리성이 없는 거죠, 애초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동수당 같은 경우도 아까 말한 것처럼 미혼모 같이 좀 더 확대를 시킬 수 있는 부분들에는 가 그냥 아낌없이 확대를 시키고 그래야 된다고 봐요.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되다 보면 이런 부분이 이게 지금 이 아동수당이나 이런 것들이 확대가 되면 그 재원을 마련함에 있어서 점점 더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솔로들이 힘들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독신세 같은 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태국에 있었을 때 헬리카라는 덴마크 여자에게 만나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덴마크 같은 경우는 그렇게 결혼을 하면 세율이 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율이 낮아져 얼마인데? 그러니까 그게 사십 퍼센트래. <laughs> 그래서 세율이 낮아진 게 사십 퍼센트래, 그쪽 나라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가능한 거겠죠. 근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뭐 소득 실효 세율이 뭐 일전에 말했지만 굉장히 낮은 편이거든요. 근로소득자 기준으로 하위 오십 퍼센트는 거의 뭐 안 낸다 보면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런 뭔가 뭐 아동수당이 높아지게 되면 그건 당연히 저희 같은 이제 독신자들에게 <laughs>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 그런 부분을 일단 제가 봤을 땐 감안해야 된다고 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게 제가 제일 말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인데, 육아휴직 그 구조 자체를 완전히 뜯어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 진짜 저랑 호영호재한 동생 똥구리라고 있는데, 걔가 얼마 전에 이게 신입직원을 다시 뽑았거든요. 자기 밑으로 뽑았는데, 저희 맨 처음에 이렇게 뭐 얘기 들었는데 자기는 누가 마음에 든대. 일단 자기 밑에서 일하려니까 똥구리가 어떻게 보면 인사권을 거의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똥구리도 짬이 어느, 어느 정도 되니까. 근데 우리 얘기 들으면서 나이 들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좀 있으면 한 해 얘가 마음에 든대. 얘가 결혼을 한대. 우리는 걔 절대로 뽑지 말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걔 허니문 가면 허니문 베이비 바로 들어온다. 그리고 가고 나면 너 인수인계 다 하고 나면 걔 나중에 또 쉰다. 그리고 걔 돌아올 때쯤은 다시 둘째 낳는다. 우리 이런 식으로 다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현행 그런 출산휴가와 그 육아휴직 같은 게 최장 일 년까지 되잖아요. 뭐 공무원 같은 경우는 일 년 유급으로 쉬고 그 다음에 무급으로 일 년까지 확대가 더 가능한데, 일반적으로 이런 출산휴가를 일반 기업에서는 일 년을 다 쓰지를 못해. 눈치가 보여가지고. 똥구리 같은 경우도 거의 육 개월밖에 못 쓰고 바로 이게 복귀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여기 이면에 깔린 게 뭐냐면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언제 이 생각을 했냐면, 영국이었나 어디였나 어떤 스웨덴이었나 뭐 어떤 유럽 쪽의 어떤 황태자가 그 왕세자비 맞나요? 황태자랑 결혼해가? 걔가 그 나중에 육아휴직 다 끝내니까 남자가 그거 쓰고 들어가서 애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공기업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로 공기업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기업에도 법으로 그냥 강제로 말뚝을 박아버려야 돼요. 그래서 뭐 육아휴직 이런 것도 이게 최장 뭐 이게 일 년 이게 아니라 그냥 법률로 그냥 일 년 딱, 딱 박아가지고 법으로 강제시켜버리는 거라서 일 년 딱 박아갖고 육 개월은 무조건 남자 쓰고 무조건 육 개월 여자 쓰도록. 우리가 왜 남자를 뽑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냐 하면 사실 그렇단 말이야. 남자들 입장에서도 이게 기업을 뽑다 보면 중소기업 특히 그렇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 그 남자인데 젊어. 근데 애가 있어. 그럼 얘는 무조건 뽑아요, 진짜. 왜? 얘는 좀 뽑았고 이게 좀 일 갈구고 강제를 시켜도 얘 일을 흑수를 잘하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여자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왜? 아까 말한 것처럼 얘가 그냥 쉴 거라고. 쉴 거라고. 물론 이제 육아휴직으로 나가는 돈이야. 그게 뭐 웬만하면 다 고용노동부에서 다 주거든요. 되게 특별한 경우 초과되는 금액만 이제 회사에서 나가게 되는데, 근데 그건 둘째 치더라도 회사 일이 돌아가는데 데미지가 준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육아휴직이라는 게 여자만 쓰다 보니까 잠재적으로 남자는 이거를 이런 리스크가 없다는 걸 깔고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전 평등하게 놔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무조건 반반 남자 쓰고 반 여자 쓰고 이래서 여자가 일하기 쉬운 환경을 만드는 게 저는 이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정작 보면 아동이나 이렇게 뭔가 이, 이런 식으로 정책을 보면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그렇게 실효성 있게 돌아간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고치고 싶으면 일단 저를 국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laughs> 드디어 여기까지 했습니다. 드디어 <laughs> 대단원의 막을 내릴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내용으로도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뭐 이렇습니다.
저출산이라는 거 저는 뭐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 문제라고 보거든요. 물론 뭐 생각하기에 따라 가지고 뭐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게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하나의 추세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일단은 시대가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문명이 발전하면서 우리 앞에는 굉장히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생겨났다는 것들이죠. 물론 애를 낳고 부모가 된다는 건 역시 굉장히 큰 그런 기쁨이지만 이게 뭔가 굉장히 비싼 기쁨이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막중한 책임감이 딸려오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가성비 좋은 행복들 얼마나 많아요 세상에. 야, 얼마나 좋은 데 많고 얼마나 재밌게 놀 수 있고 그래. 그런 가운데서 이제 뭔가 이런 가장으로서의 기쁨이 후손율을 밀리게 되면 이게 마냥 나쁜 건 아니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부모라는 것들은, 부모라는 것? <laughs> 일단 부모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자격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다 필요하다고 봐요. 좋은 아버지가 될 자격, 그리고 좋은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자격, 이런 것들을 가진 사람들끼리 만나서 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게 굳이 물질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서 뭔가 자기가 뭔가 스스로 이게 내 스타일이 아니다, 혹은 나한테 결격 사유가 있다, 아니면 옛날에 나처럼 좋은 아버지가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 자발적으로 물러나게 되는 것들인데, 이게 마냥 단점만 있다고 보진 않아요. 그리고 이러한 사회 분위기가 형성됨으로 인해 갖고 옛날과 다르게 사람들도 편하게 자기 인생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옛날에는 뭔가 결혼이란 걸 의무 같아서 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결혼해갖고 맨날 애한테 진짜 이상하게 화풀이하고 막 그러잖아. 그런 식으로 됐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없다는 부분에서 뭐 저는 이게 마냥 나쁘다고 보진 않아요. 근데 다만 이게 정말 부모의 자격이라는 것들이 단순히 물질적인 걸 떠나고 저는 이게 정신적인 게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 저희 아버지한테 제가 이런 말 되게 자주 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뭔가 물질적으로서 저한테 되게 완벽한 아버지는 아니었지만 제가 아버지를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다고. 그래서 전 진짜 아버지한테 진짜 무한 리스펙거든요. 그래서 그런 뭔가 이게 정신적인 소양이 갖춘 사람이 부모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이런 사람들끼리 모여서도 뭔가 이렇게 가정을 이뤘을 때, 물론 그런 사람들끼리 둘이 모이면 어떠한 그런 역경이 모여도 이렇게 지혜롭게 다 헤쳐나가겠지만, 그래도 뭔가 우리가 사회적으로 도와줄 것들이 굉장히 크다는 것들이죠. 그리고 그 와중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들은 사회적인 분위기의 환기라는 것들이에요. 돈을 들이지 않더라도 뭔가 애를 키우기 좋은 환경들을 조성해주는 것들이죠. 뭐 아까 말했던 전반적인 의식을 뭔가 좀 이렇게 좀 고품격화, 이렇게 진화시키는, 레볼루션 시키는, <laughs> 그래갖고 뭔가 없다고 차별하거나 이런 것들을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뭐 반대로 뭐 사교육비나 이런 것들에도 우리가 좀 크게 부담을 안 느껴야 되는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요새 얼마나 치열해요. 하다못해 뭐 유모차 하나 가지고도 막 경쟁하고 그러잖아. 애한테 막 옷 입히는 거 하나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경쟁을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를 우리가 좀 풀어줄 필요가 있다는 거야, 우리 모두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풀어주고, 그 외에 부수적으로 바꾸자면 이제 뭐 아동수당이라던가 육아휴직 이런 것들을 좀 더 합리적으로 뜯어고치면, 그러면 뭐 이런 저출산이나 이런 부분에 해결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를 지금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어, 앞에 내용 한 십팔 분까지 내가 봤을 때 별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거 왠지 달고 나면 또 길다고 분명히 욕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얘기하다 보면 뭐 길게 됐는데 근데도 이게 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다음 시간부터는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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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다음 시간부터는 굉장히 짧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이 식당 하면 이제 기승전결 딱딱 할 테니까 다음 시간부터 이렇게 좀 이렇게 할 테니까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을 good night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